제 경험을 토대로 이제 상대적으로 좀 낮다고 생각하는 학교가 합격이 안 되더라도 꼭 높은 학교가 다 안 된다고 생각되지는 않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 이천이십사 학년도 일반 편입으로 중앙대학교 경제학부에 합격한 김윤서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전적대 입학하고 나서는 따로 영어 공부를 한 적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 더군다나 이 년 동안 대학교를 다니면서 공부를 하다가 또 바로 군대를 갔기 때문에 영어를 접할 기회는 따로 없었습니다. 그나마 수능 영어를 공부했던 기억이 제 기초 베이스였던 것 같습니다. 뭔가 당연하다고 느낄 수 있겠지만 시험장에서는 신분 확인을 시험 도중에 합니다. 시험을 열심히 풀고 있으면 감독관님이 오셔서 수험표와 신분증을 확인하고 얼굴을 한번 확인하고 가십니다. 이제 멘탈이 강한 학생분들께서는 맥이 안 끊기겠지만 이게 은근 흐름이 끊기는 상황입니다. 이게 따로 준비할 방법은 없고 이제 그냥 수험표, 신분증 확인할 때 이제 기지개 한번 핀다고 생각하시면 편할 것 같습니다. 답변을 드리기 전에 여러분들이 꼭 유념해 주셨으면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사람들마다 성격이 다르듯 공부 방법도 다르고 저마다의 공부 역량도 다릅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공부 방법은 지극히 제 개인적인 공부 방법이었으며 이 방법이 여러분들에게는 안 맞을 수 있습니다. 저는 꼭 여러분들이 여러분만의 공부 방법과 스타일을 찾아서 공부를 하시는 것을 꼭 추천드립니다. 저는 김플 강남에서 수업을 진행하였었습니다. 저는 퍼플반 오전반이었기 때문에 아침 일곱 시 반에 일어나서 제 체력을 위해서 한 시간 동안 공부를 하고 열 시 삼십 분부터 십사 시까지 학원에서 수업을 듣고 이제 집 근처 스터디 카페에 가서 저녁 열한 시까지 공부를 한 다음 열두 시에 취침을 했었습니다. 개인적으로 잠이 부족하면 공부가 안 되는 성격이었어가지고 꼭 잠은 충분히 자도록 노력했었던 것 같습니다. 상반기에는 편입이라는 것을 이해하기 위해 노력 및 단어들을 공부하였고, 하반기에는 이제 교수님들의 스킬들을 이해하고 문제들을 푸는 데 집중하였으며, 십일월에는 전년도 기출문제 푸는 데 집중하였고, 십이월에는 습관 유지 및 문제풀이에 집중하였던 것 같습니다. 공부 비중은 단어, 논리, 문법, 독해 순으로 일 점 오, 영 점 오, 일, 일 정도로 했었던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편입 공부를 하면서 느꼈던 점은 단어가 정말 너무 어렵습니다. 이제 여러분들이 영어 시험을 봤었던 것은 수능 영어가 유일할 텐데, 아, 아닌 분들도 계실 테지만 이제 수능 영어와 비교를 해보면 단어가 너무 어렵습니다. 수능 영어에서는 어렵다고 주석을 달아주는 그런 단어들이 편입에서는 기본 단어로 들어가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단어 공부 비중을 가장 많이 높였던 것 같습니다. 논리 공부 비중이 상대적으로 적은 이유는 논리는 단어 싸움이라고 생각을 해서였습니다. 이제 논리 자체가 문장이 해석도 되고 그 빈칸에 들어가야 될 단어가 무언지도 알긴 알고 느낌도 오는데, 이제 선지를 보니까 단어를 모르면은 문제를 맞출 수가 없는 형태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는 단어와 논리를 같이 공부하는 와중에 특히 단어에 좀 더 집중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 이제 편입 시험 자체가 어떻게 될지도 모르는 상황이고 사실 시험 점수도 알려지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열심히만 한다면 어디든 여러분이 원하는 결과를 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김플 강남 무조건 추천드립니다. 합격한 저를 보면 신뢰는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올해 이천이십오 년 편입을 준비하는 학우분들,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여러분들만의 공부 방법으로 꾸준하게 공부를 하다 보면 여러분도 합격이라는 발판에 올라설 수 있다고 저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여러분 모두 화이팅입니다.